안녕하세요. 김상철 목사입니다. 오늘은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통해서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새벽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본문을 읽겠습니다. 형제들아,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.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자신의 속마음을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형제들아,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. 음, 그런 일이 있었다고 말하는 거예요. 근데 이 일은 당신들도 좀 알면 좋겠다라는 이야기예요. 바울이 환난이라는 표현을 써주고 있잖아요. 근데 뭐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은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도 내가 환난 속에 있었던 자가 있었지라고 고백할 겁니다. 특히 우리 교회는 참 어렵게 세워진 교회 아니에요? 어, 김상철 목사가 이런 교회를 해야 되겠다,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면 이렇게 생각했던 그런 교회 공동체가 아니라 제가 가지고 있는 그 특별한 은사가 있다면 그 함께 사람과 나누는 그 신 상담 사역을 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교회로 왔고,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서사를 보게 되면 어찌 이 교회가 그냥 갑자기 세워졌겠습니까? 저를 만나게 되는 과정까지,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는 과정까지 그 오랜 시간 존재했던 그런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죠. 어찌되었든 우리는 그런 서사 가운데 이 교회가 세워졌고, 이 교회에 있는 분들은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환난을 당했던 사람들이 맞습니다. 그것은 저도 마찬가지죠. 그렇게 만났던 우리 사람들이 오늘 바울이 환난을 너희가 모르지를 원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을 쓴 것처럼 우리도 우리 환난을 나름대로 알고 있죠. 근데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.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했다. 이게 그냥 우리가 쉽게 그냥 어 뭐 읽을 수도 있지만 이 진짜 이게 보통 말이 아닙니다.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, 어제 저희가 함께 모여서 그 이야기를 나누었죠. 잠자다가 조용히 가고 싶다. 왜? 눈 뜨면 힘드니까. 그런 마음이 들죠. 저도 그럴 때가 있었고 우리 성도들도 그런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. 아니, 어쩌면 지금도 그런 분이 있을 수 있어요. 제가 모르고 있을 수도 있고.
얼마나 힘이 들었으면 힘에 겹도록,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쓸 힘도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숟가락 들 힘도 없는 거예요. 일어날 힘도 없는 거예요. 그냥 할 수 있는 것은 눈물만 흘리는 거예요. 눈물은 내 힘이 들어가진 않으니까. 그냥 가만히 있어도 눈물이 툭 떨어지는 거예요. 이것도 내 힘이 들어간다 생각하면 할 말 없겠죠. 그렇네요. 어쩌면 그것도 우리 힘이 들어간 거겠네요. 근데 여러분, 마지막 남아있는 그 힘마저 다 빠지면요, 눈물이 나도 모르게 툭 떨어집니다. 바울은 그런 마음으로 심한 고난을 당해서 이제 소망이 다 끊어졌다고 표현합니다. 이 기가 막힌 상황을 우리가 먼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아는 거예요. 바울은 살 수 있는 힘, 진짜 젓가락 들 힘도 다 빠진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표현하냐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라고 말합니다. 뭐 이제는 다 끝났구나. 사형 선고를 받았다고 그랬으니까 내가 이제 다 끝났구나. 근데 그때 바울이 이 일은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. 이게 바울입니다, 여러분. 다 끝났는데 이 다 끝난 것 자체도 하나님의 은혜의 시작이라 라고, 하나님의 은혜의 과정이라 이렇게 믿는 거예요. 은혜의 시작, 은혜의 과정. 그러니 바울이 다시 사는 거예요. 여러분, 내가 사랑하는 교회가 그냥 세워진 것 같죠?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살다 보면 자식의 마음도 잘 모르고 부모의 마음도 잘 모르고 같이 사는 남편과 아내의 마음도 잘 모르잖아요. 어느 날 갑자기 남편이 힘들어하고 있으면 우리 눈에 그냥 힘든 것만 보이지, 저 사람이 오늘 무슨 일이 있었고 말하지 않으면 모르는 거예요. 그냥 화났으니까 그냥 화난 것만 아는 거고, 어느 날 부인이 울고 있으면 저 사람이 왜 우는가 이렇게 하면 무슨 일이 있었는가 보지, 우리는 툭 치고 말죠. 그러나 그 무슨 일 사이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겠습니까? 제가 이제 음력으로 천구백육십팔 년생이잖아요. 어, 그럼 지금 이제 제가 올해 내가 세상을 이제 떠나고 주님께로 돌아간다 치면 일구육팔 다시 이공이사 이렇게 제 묘비에 쓰여 있겠죠. 제 아이들이 아마 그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? 뭐 화장을 하게 되면은 그 화장은 그, 음, 그 안에 또 그렇게 해놨을 것이고. 근데 일구육팔, 이공이사 그 쭉 꺼 있는 대시 하나 있잖아요. 그 대시 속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겠습니까? 그 짝대기 하나 옆으로 쭉 끈 그곳에 얼마나 많은 일이 있겠어요. 여러분도 마찬가지죠.
어떻게 이 세상을, 뭐 일을 그렇게 뚝딱 간단히 어떻게 됩니까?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예수님을 떠난 사람들이 염치가 없는 사람이에요. 경우가 없는 거죠. 제자들이 또 그런 사람이었죠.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 그 제자들을 볼 때에 예수님과 함께 있었으니 얼마나 믿음이 좋다고 생각을 했겠습니까? 근데 다 떠나잖아요. 예수를 믿는 것은 죽는 겁니다, 여러분. 예수님을 부인했을 때의 제자들은 다 살아있었지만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인정했던 제자들은 다 죽었습니다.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바울의 산소망이 다 끊어지고 나는 사형 선고 받았다고 생각할 때 주님을 다시 언급하는 거죠. 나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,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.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. 환난이 계속될 것이라는 겁니다. 가장 큰 사망이라고 그러면은 일단 우리가 죽음 이후에 천국과 지옥을 말할 때에 그곳에서 우리를 건지셨고, 그리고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말하면 우리에게 끊임없이 시험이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잘 하던 사람이 어느 날 고꾸라지는 거예요. 그렇게 잘 들리던, 잘 분별하던 그 모든 것을 놓치고 허구를 쫓아 따라가는 거예요. 왜 그렇습니까? 그 마음에 시험이 찾아온 거예요. 유다처럼 똑같은 겁니다. 저와 여러분이 유다가 언제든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. 사랑하는 내가사랑하는교회 성도 여러분, 벧엘회복공동체 가족 여러분, 내가사랑하는교회 벧엘회복공동체 절대로 그냥 우연히 생긴 건 아닙니다. 하나님께서 저를 이천십일 년부터 오늘날까지 얼마나 많은 것을 보게 하시고 생각하게 하시고 돌아보게 하신지를 모릅니다. 그렇게 세워진 곳이 벧엘회복 공동체고, 또 그런 분들이 모여서 함께 개척한 교회가 내가사랑하는교회입니다. 누구도 이 교회를 아픈 사람만 모여있다, 그러니 어렵다라고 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. 우리가 다 아픈 사람이고, 저를 포함해서 말하는 거예요. 돌덩이 하나씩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. 누가 정상입니까? 정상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비정상인들이 되고 있는 이 시대가 그런 시대 아닙니까? 모두가 아픈 사람입니다. 제자들도 아팠고 초대교회 성도들도 아팠고 이 시대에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아픈 사람입니다. 예수로 주인이 바뀌었다고요. 주인이 바뀌면요, 내가 아픈 사람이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. 바울처럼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고 이후에도 건지실 것이다. 왜 그런 표현을 씁니까? 내가 아픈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손을 잡아주셔야 된다는 고백입니다. 여러분이 교회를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이 공동체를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굳건히 이겨내는 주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꼭 바울의 마음이 저희들 마음인 것 같습니다. 하루를 살더라도 예수님 사랑하고 내가 아픈 사람이라는 것을 주 앞에 고백하고 바울처럼 건져주시기를 구하는 내가 사랑하는 교회의 베델회복공동체 지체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